안녕하세요. 정직, 정확, 신속한 서비스를 약속드리는 컴퓨터 수리 전문 준컴퓨터입니다. 저희 준컴퓨터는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주/야간 상시 대기 중이니 컴퓨터가 고장나셨다면 부담없이 준컴퓨터로 문의주세요. 오늘은 고객님이 사무용으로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인 캐드와 인벤터를 설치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오늘 포스팅에서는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는 데에 주의점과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컴퓨터는 전문가 수준의 그래픽 작업 위주 컴퓨터였습니다. 성능도 꽤 높은 편이고 사용하시는 프로그램들도 전문적인 프로그램들이 아주 많았답니다. 최근에 캐드와 인벤터를 사용할 일이 있다고 하셔서 설치 의뢰를 하셨는데 정품의 키코드는 가지고 계시지만 설치 프로그램을 어디서 구해야 하는지 모르셔서 설치 대행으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고객님이 사용하실 캐드와 인벤터의 버전을 여쭈어 보았습니다. 본래 사용하는 작업자의 환경을 맞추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니까요. 고객님이 설치하시길 원하는 버전은 AutoCAD 이천이십일 버전, 인벤터 이천이십삼 버전이었습니다. 잠깐 프로그램 설명을 드리자면 AutoCAD는 편히 캐드라고 읽습니다. 보통 건축, 기계, 전자, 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디, 삼디 모델링과 도면 작성 기능이 주축을 이루고 있고, 인벤터는 기계공학, 제조와 제품 설계 등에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며 드로잉, 렌더링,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얼핏 비슷해 보이는 용도 같지만 캐드보다는 인벤터가 더 전문적인 프로그램이랍니다. 사용하시는 용도에 맞추어 설치하시면 되겠죠. 두 가지의 프로그램들을 설치해줍니다. 캐드와 인벤터를 이미 구매하신 고객님이라면 인터넷 브라우저에서도 버전을 선택하여 설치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치 창 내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치 방법을 적어드리려 합니다. 일. 다운로드, 이. 라이선스 동의, 삼. 설치 유형 선택, 사. 설치 위치 지정, 오. 추가 옵션 선택, 육. 설치 시작, 칠. 설치 완료 및 라이선스 인증, 제품 키 입력. 설치 전 꼭 검증이 된 사이트에서만 설치하셔야 하며 캐드를 설치할 용량 확보와 데이터 백업을 하셔야 합니다. 캐드와 인벤터를 검증되지 않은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바이러스나 랜섬웨어에 감염될 확률이 높습니다.
바이러스나 랜섬웨어 같은 파일들은 사용자들이 자주 사용할 만한 파일에 끼워 넣는다던가 링크를 클릭해서 감염시키는 수법으로 자주 사용되니 꼭 검증된 사이트로 받은 파일들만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캐드와 인벤터의 설치가 끝났고 성능에 문제는 없는지, 그리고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설정에 맞춰 환경 설정을 적용시켰습니다. 고객님께서 일상의 불편함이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프로그램 설치 대행이 끝났습니다. 컴퓨터 수리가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 준컴퓨터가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만족을 최선으로 합니다. 준컴퓨터는 정직 정확 신속함을 약속드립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당일 방문 가능 이십 분 내로 도착합니다. 컴퓨터 고장은 일팔칠칠 팔육육구로 문의주세요.